오늘 딱 두 페이지만 보고 끝냅시다.
응?
어, 계속 문제 풀어봐야 되거든요. 우선은 분수의 나눗셈이기는 한데 얘는 여기서 먼저 튀어나옵니다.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할 거야. 그러면 여기 지금 팔 페이지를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 나누기 이 이런 건 할 줄 알았죠? 얼마예요?
이요.
이예요. 그쵸? 맞아? 그러면 거꾸로 생각해봅시다. 이 나누기 사는?
이요.
이 나누기 사도 이야?
아, 나누, 아, 마,
이에서 사를 나눌 수 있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가?
아니요.
어, 근데 사실 나눌 수 있었어요.
이분의 일.
자, 봅시다. 지금 거기서 예시를 들어준 게 일 나누기 사가 나와 있어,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일이라는 거를 이렇게 박스로 표현을 해보는 거야. 영부터 일까지의 숫자를 이렇게 네모로 표현을 했어. 그러면 이거 하나가 일이라고 치면 그거를 사 등분하고 싶은 거지? 맞아?
네.
그러면 사 등분 해주면 돼. 하나, 둘, 셋, 네 개. 맞아? 그럼 그 중에서 한 조각이 뭐냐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뭐야 이거?
사분의 일.
어, 사분의 일이잖아. 그치? 맞아? 그럼 일을 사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네.
맞아요? 그게 사분의 일.
네.
그러면 일 나누기 사는 아, 사분의 일이겠구나.
사분의 일.
그치? 아, 그러면 음, 삼 나누기 사도 볼까요? 똑같이 삼이라는 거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로 보는 거야. 그러면 일이 세 개가 있어야 돼요. 그쵸?
네.
똑같은 게 세 개. 이렇게 세 개를 그렸어. 그치?
네.
그러면 이 세 개를 다 몇 등분하고 싶은 거야?
삼 등, 아니, 사 등분.
사 등분하고 싶은 거야. 그럼 사 등분 해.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사 등분을 해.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사 등분을 해. 그러면 얘네 이거 다 더해야 삼 나오잖아. 그치?
네.
그러면 이것도 다 더해주면 되겠네?
네.
그러면 사분의 일, 여기도 사분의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그러면 결국에 이건 뭐야?
이거 사분의 삼이요.
그렇지. 아, 그러면 삼 나누기 사는 사분의 삼이랑 똑같다라는 거네. 맞아요?
네.
아, 그러면 여기서 네모 나누기 동그라미.
뭐분의 뭐라고 쓸 수 있겠어?
어, 동그라미 분의 네모.
그렇지. 얘는 동그라미 분의 네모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쵸?
네.
응. 자, 그러면 거기 밑에 일 번으로 가도 되겠죠?
네.
일 번. 이 나누기 오의 몫을 찾고 싶은 거야. 그치?
네.
맞아. 자세 바르게 하시고 머리 쥐어뜯지 말고 탈모 생긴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얘를 일 나누기 오하고 이 나누기 오를 그림으로 각각 표현하고 싶은 거야. 그치? 첫 번째가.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우선 일 나누기 오부터 보면 얘는 일을 다섯 등분으로 하라는 거죠?
네. 네.
다섯 개로 나누라는 거야. 그러면 그 중에 하나잖아. 그치?
네.
다섯 개로 나눠. 그리고 그 중에 하나를 칠해주면 되잖아요. 그쵸? 표시해야 될 거예요. 응. 그러면 얘는 몇 분의 몇이야?
오분의 일.
맞아. 오분의 일. 그러면 이제 이 나누기 오의 그림을 한번 봅시다. 얘는 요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나누기 오는 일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걸 똑같이 다섯 등분하면 되겠네?
네.
맞아? 그럼 다섯 등분한 것 중에 하나, 여기도 하나, 이렇게 칠해주면 되죠?
네. 네.
그러면 요거 합쳐주면 뭐야?
오분의 이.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빈칸 채워주면 되겠죠?
네.
맞아?
네, 채웠습니다.
응. 자, 그러면 바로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래요. 그러면 일 나누기 오는 몇 분의 몇이니까?
일 나누기 오는 오분의 일이니까
아, 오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이 나누기 오의 몫은?
오분의 일이 두 개인 오분의 이입니다.
응. 오분의 일이 두 개니까 얘는 오분의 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응. 자, 그러면 문제 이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문제 이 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래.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니까 몇 개를 쪼갰어? 몇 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요.
그렇지. 일곱 개로 쪼갰어. 그러면 그 중에 하나니까 칠분의 일이네.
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도 칠분의 일이에요. 그쵸?
네.
맞아? 그러면 일이 지금 두 개 있어. 그치? 그러니까 얼마야?
네. 칠분의 이.
어, 그러니까 일이 두 개잖아. 지금 그림에서 보니까.
아, 이, 이, 이.
맞아. 그러면 이를 몇 개로 나눴단 얘기야?
칠로 나눴다.
칠로 나눴다는 거야. 그래서 칠분의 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네. 잠깐만요.
거기 빈칸에 이 나누기 칠은 칠분의 이.
됐습니다.
그래, 알았어. 그러면 여기까지 알았어. 그럼 얘가 가분수인 경우도 있겠네요.
네.
지금은 진분수의 선에서 끝냈어요. 그쵸?
네.
하분수일 수도 있지. 예를 들어서 사 나누기 삼이라는 거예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얘는 아까 배운 대로 표시한다고 하면 삼분의 사예요. 맞아요?
네.
근데 우리 답 쓸 때 이렇게 쓰면 되나?
그러면 이제 빵점 맞죠?
그건 뭐예요?
어, 일, 대분수로 표시하죠. 일과 삼분의 일로.
맞아. 근데 사실 얘는 어떤 거였냐면 사 나누기 삼을 해. 맞아? 그러면 한 번 들어가고 일이 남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 일도 삼, 삼으로 나눈 거야. 나머지조차도 삼으로 나눈 거야. 그래서 얘는 한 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일에, 일을 삼으로 나눈 거 그것까지 같이 써주는 거지. 이래서 일과 삼분의 일입니다. 자, 그러면 음, 이번에는 그냥 내가 내볼게요. 오 나누기 사. 얘는 어떻게 쓰면 돼?
어, 사와 오. 사분의 오.
사분의 오니까
일과 사분의 일.
그렇지. 이렇게 표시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그 밑에 문제 일 번, 구 페이지 문제 일 번. 지금 보니까 동그라미가 몇 개 있어?
음, 음.
동전파스 같이 생겼네.
이십구요.
어, 맞아. 스물아홉 개가 있어. 그러면 이 스물아홉 개를 한 묶음에 여덟 개씩 묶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럼 몇 묶음이 나와?
어, 세 묶음하고
세 묶음이 나오고 다섯 개가 남는다라고 써요.
다섯 개 남아요.
그쵸?
네.
그러면 아, 얘는 여기서는 삼과 라고 쓸 수 있어. 그치?
네.
그 다음에 요 나머지 오도 팔로 나눠야 되잖아요. 그쵸?
네.
그럼 뭐예요? 오 나누기 팔?
에, 그럼. 아, 곱하기 돼버렸다.
오 나누기 팔?
에,
어려울 거 없어. 오 나누기 팔.
아, 일과,
오 나누기 팔.
아,
나누기 뒤에 있는 게 분모로 가잖아, 지금.
아, 팔분의, 와요.
어, 정신 차려.
팔분의 오.
다시.
오분의 팔.
다시. 다시 정신 차려.
아,
오 나누기 팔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팔분의 오.
그래. 그래. 지금까지 하고 있잖아요. 그쵸?
네.
팔분의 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돼.
네.
응, 정신 차려. 자, 그러면 이거 합쳐주면 되겠네요. 그쵸? 그럼 뭐야?
어, 이거 합쳐주면 삼과 팔분의 오.
그렇지. 그럼 빈칸에 요렇게 써주면 되지. 대분수가 요렇게 나옵니다.
자, 됐나요?
네.
그 다음에 이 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래. 그러면 지금 동그라미 하나가 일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걔가 지금 몇 개 있어?
네. 어, 일, 하나, 둘, 셋, 다섯 개요.
다섯 개 있어. 그럼 그거를 똑같이 몇 등분으로 나눈 거야, 지금?
삼분의 일이요.
몇 등분?
아, 세 등분으로 나눴어.
세 등분으로 나눈 그림이야. 그럼 얘는 오 나누기 삼의 그림이네.
네.
그러면 이거 삼분의 오니까
삼분의 오. 삼분의 오니까 일과 삼분의 이.
그렇지. 이렇게 써주면 돼요. 빈칸.
됐습니다.
됐어? 자, 그러면 이번에 이 번도 봅시다. 지금 커다란 네모 하나가 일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몇 개예요, 지금 일이?
다섯 개요.
다섯 개. 그러면 오인데 얘를 몇 등분으로 나누고 있어, 지금?
네 등분이요.
어, 사 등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럼 얘는 그림이 어떤 그림이야?
네.
오 나누기 사의 그림이었어.
사.
그치?
네.
자, 그러면 얘는 맞아.
사분의 오.
사분의 오니까
일과 사분의 일.
그렇지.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네.
어렵진 않죠?
네.
음. 자, 그러면 뒤에 거는 다음 시간에 배워보고, 어차피 방법은 다 똑같으니까 다음 시간에 배워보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합시다.
네.